조지아주에 구금된 한국인 근로자 삼백여 명의 한국행이 보류됐습니다. 전세기는 내일 이륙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는 우익단체 터닝포인트 유에스에이 창립자인 찰리 커크가 대학 행사장에서 총격을 받아 사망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연방하원 선거구를 민주당에 유리하게 재조정하는 주민발의안 오십이 십일월 선거에 상정된 가운데 엘에이시의회가 오늘 관련 결의안을 채택하며 찬성 표몰이에 나섰습니다. 지난달 낙뢰로 시작된 프레즈노 카운티 가넷 산불이 확대돼 시에라 네바다 산맥까지 번지며 고대 레드우드 숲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전역에서 정부의 긴축 정책에 반발하는 대규모 시위가 발생해 도로와 철도가 마비되는 등 곳곳에서 혼란이 이어졌습니다.
메디케어는 매년 건강보험을 오 점 만점으로 평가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에스티바 헬스는 캘리포니아에서 사 점 이상 받은 우수한 건강보험 중 하나입니다. 에스티바 헬스 가입하셔서 많은 혜택을 누리세요. 자세한 내용은 지금 바로 일팔팔팔 육팔팔 팔오팔사로 전화주세요.
매일 아침 마리아, 샘, 알렉스, 에이미는 단지 비즈니스를 하는 게 아닙니다. 꿈을 만들어가고 있죠. 씨비비는 각 비즈니스의 이야기를 알고 고객 한 분 한 분께 꼭 맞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저희가 만드는 것은 단지 금융거래 관계가 아닙니다. 고객 한 분 한 분과의 파트너십입니다. 씨비비뱅크, 고객 한 분 한 분을 위한 금융 파트너십을 만듭니다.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같아서, 건강을 책임지는 마음이 같아서, 한인 사회를 아끼는 마음이 같아서 서울 메디칼 그룹과 한미 메디컬 그룹이 하나가 됩니다. 더 나은 한인 사회의 미래, 더 나은 의료 시스템을 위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족처럼 하나가 됩니다. 에스엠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뉴스입니다. 지난주 연방정부 합동 단속에서 체류 위반 혐의로 체포된 한국인 근로자들의 석방이 갑자기 보류됐습니다. 잔류를 희망한 한 명을 제외한 삼백십육 명의 석방은 내일쯤 이뤄질 것으로 보이는데 출국 이후 미국으로의 재입국에는 많은 절차가 뒤따라야 할 것이란 전망입니다. 이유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주 현대차 엘지엔솔 배터리 공장에서 이뤄진 연방정부의 불법 체류자 집중 단속에서 체포된 한국 국적자들을 태울 전세기가 오늘 오전 열 시 구 분쯤 애틀랜타 국제공항에 착륙했습니다. 당초 체포된 근로자들은 석방이 예고됐었지만 오늘 새벽 계획이 돌연 철회됐습니다. 이에 한국 정부는 미국 측 사정 때문에 석방이 보류된 것이라고만 설명했는데 신체적 속박 면제 등 세부적인 조율에 시간이 걸렸기 때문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최선의 방법으로 가장 빠른 시일 내에 우리 국민들이 구출되어서 비행기를 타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국 정부는 근로자들의 자진 출국을 전제로 이들의 향후 입국 과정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미국 정부의 외교적인 협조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강경한 이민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현행 정부 입장에서 볼 때 이러한 결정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한국 정부는 관련 근로자들이 자진 출국할 경우 재입국이 가능할 거라는 해석을 내놓고 있는데 미국 측 입장에서 볼 때는 이와 상반됩니다.
체포된 적이 있는지 질문, 두 번째 미국에 입국하실 때 어, 사실대로, 즉 거짓말을 한 적이 있냐는 질문, 세 번째 미국에서 합법적이지 않게 일을 했느냐는 질문이 있습니다. 아홉 가지 질문 가운데 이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다음에 연장하실 때 이 질문에 yes라고 하시게 되면 무비자가 나오지 않게 되고,
이민법 전문가는 관광이나 출장 목적의 비자 신청이 이루어진다고 해도 무비자와 동일한 질문에 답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민법상 불이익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소명이 가능한 합법 출장자의 경우 추후 비자 발급이 가능할 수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일을 한 게 아니라 출장으로 오셔서 출장 목적에 맞게 활동을 하다가 예를 들어서 이번에 출국을 하시게 된다면 다음에 불이익이 있을 때는 반드시 이 부분도 소명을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현행 이민법상 관련 근로자들의 재입국은 쉽지 않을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한국 정부가 외교적인 노력을 통해 이를 얼마나 해소할 수 있을지 관심이 주목되고 있는 이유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우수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는 우익단체 터닝포인트 유에스에이의 창립자 찰리 커크가 오늘 유타밸리 대학 행사장에서 연설 중 총격을 당했습니다. 커크는 인근 병원으로 즉시 이송됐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대학 측에 따르면 사건은 오늘 오후 한 시쯤 시작된 학생들과의 질의응답 도중 약 백팔십 미터 떨어진 건물 옥상에서 한 발의 총성이 울리며 발생했습니다. 커크는 목 부근을 맞고 그 자리에서 쓰러졌으며 현장 경호팀에 의해 곧바로 병원으로 이송된 후 치료를 받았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목격자들은 커크의 머리가 뒤로 젖혀지며 학생들이 비명을 지르고 달아나는 등 큰 혼란이 벌어졌다고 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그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훌륭한 사람이라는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토드 블랑쉬 법무부 차관도 무의미한 폭력 행위라 비판했습니다. 용의자는 아직 도주 중인 상태며 에프비아이 포함 여러 기관들이 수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백신 접종 정책을 전면 재편하고 자폐증과 만성질환 종식을 약속하며 백신 부작용에 대한 조사를 강화할 것이란 보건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 같은 조치들이 과학적 근거에 기반하지 않고 있다는 비판과 함께 국민들의 보건을 해칠 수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케이비티비 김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구 일 미국을 다시 건강하게 위원회에 두 번째 공식 보고서를 공개했습니다. 해당 보고서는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 보건복지부 장관의 주도로 작성됐으며 백신 부작용과 자폐증의 원인을 철저히 조사하겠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케네디 장관은 보고서를 발표하면서 백신 부작용 조사 체계를 전면 재구성한다며 백신 부작용을 호소하는 국민들은 더 이상 외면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이들의 경험을 토대로 제품의 안전성을 개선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보고서에는 국립보건원을 중심으로 한 만성질환 연구 태스크포스 구성, 초가공식품 정의 마련, 농약 사용 총량 감축 방안, 식품의약품 광고 규제 강화 등의 내용이 담겼습니다. 특히 학교 급식 개선과 아동 대상 처방약 사용 실태 조사를 강조하며 미저녁 아동의 만성질환을 현대사회가 만들어낸 역병이라고 규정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제도 변경이나 입법 계획 없이 공중보건 정책 방향만 바꾸려는 입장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미 소아과 학회 수전 크레슬리 회장은 성명을 통해 보고서에는 총기 폭력이나 환경 유해물질 등 아동 건강에 실질적 영향을 주는 요소들이 빠져 있으며 백신 부작용 조사 등으로만 치우쳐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연방정부 예산 삭감 조치와도 모순되는 조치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날 트럼프 대통령은 해당 보고서 권고에 따라 티비와 에스엔에스, 웹사이트에서의 제약 광고 단속을 강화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로이터와 입소스가 최근 실시한 전국 여론조사에 따르면 응답자 중 칠십육 퍼센트는 트럼프 행정부의 백신 정책 변화가 과학적 사실에 기반하지 않는다고 응답했습니다. 또 전체 응답자의 절반 가까이인 사십팔 퍼센트는 앞으로 아이들이 필요한 백신을 받지 못할까 봐 걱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김은지입니다.
공화당 의석수를 늘리려는 텍사스주의 선거구 조정안에 맞서 캘리포니아주도 선거구를 재조정하는 내용의 주민 발의안을 오는 십일월 선거에 상정했는데요. 엘에이시의회가 오늘 발의안을 지지하는 결의안을 채택하며 유권자 몰이에 나섰습니다. 윤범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엘에이시 의회는 오늘 출석 시의원 만장일치로 오는 십일월 선거에 상정된 주민발의안 오십에 대한 지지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주민발의안 오십은 내년 중간선거를 포함해 이천삼십 년까지 적용될 새로운 연방하원 선거구획을 조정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 통과될 경우 선거구 지도는 민주당에 극단적으로 유리하게 재편됩니다.
Our next congressional election could be our last. If he rigs an election today, he can stop an election tomorrow.
Right now, this is our best single opportunity to fight back on behalf of the entire country.
오늘 기자회견에서 엘에이 시의원들은 발의안과 결의안 채택이 유권자들의 권리를 지키기 위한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이미 행정부와 상하원, 대법원까지 장악한 트럼프 행정부를 견제할 유일한 수단이 내년 중간선거라며 공화당의 선거 조작 시도에 대해 단호히 맞불 대응하겠다는 의지를 결의안에 담았다고 설명했습니다.
This resolution in support of the Election Rigging Response Act makes clear our commitment to ensuring communities of color and working class voters maintain their seat at the table.
그러나 캘리포니아 주 내에서조차 극단적으로 편파적인 선거구 재조정에 대한 반대 목소리가 일고 있습니다. 이미 blue state인 캘리포니아주에서 소수인 공화당 유권자의 권리를 완전히 박탈하는 것은 민주주의에 어긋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이날 기자회견 현장에서는 공화당 지지자가 격렬히 항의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따라서 엘에이시 의회의 이번 결의안 채택은 주민 발의안 오십에 대한 유권자들의 압도적 찬성을 이끌어내려는 움직임으로 해석됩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주도한 주민 발의안 오십은 앞서 텍사스주가 공화당 의석수를 최소 다섯 석 이상 늘리기 위한 선거구 재조정안을 통과시키자 이에 대한 대응 차원에서 시작됐습니다.
Pursuant to the motion previously adopted, the House stands adjourned until three P M today. U S history, uh, to in the most democratic way, submit to the people
다만 민주적 절차를 유지하기 위해 해당 안을 주민투표로 회부하고 올해 십일월 선거에서 유권자들의 찬반을 묻기로 했습니다.
ability to determine their
현재 텍사스와 캘리포니아 주 외에도 플로리다와 오하이오, 인디애나 등 최소 일곱 개 주에서 유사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I would like to welcome Edgar Palacios.
주민 발의안 오십의 압도적 통과를 위해 엘에이시 의회가 선제적으로 결의안 채택에 나서면서 각 지역 정부들의 결의안 채택 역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윤범수입니다.
지난 팔월 낙뢰로 시작된 캘리포니아주 가넷 산불이 계속 확대되면서 시에라 네바다 산맥 험지까지 번져나가고 있다고 주 당국이 발표했습니다. 벌써 오만 오천 에이커를 태웠지만 현재 진화율은 겨우 십사 퍼센트에 그친 상태입니다. 산림청에 따르면 이번 산불로 프레즈노 카운티 시에라 국립수목원 일부까지 대피령과 산불 경고가 내려졌습니다. 이곳의 건물 피해는 없지만 소방당국은 고대 자이언트 세콰이어 수종이 몰려있는 맥킨리 숲의 산불 피해를 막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수령 이천 년가량으로 측정되는 칠십 미터 넘는 거목들이 군집해 있습니다. 자이언트 세콰이어 보존협회 지역연맹 공동회장 벤 블롬은 맥킨리 그로브가 국내에서 가장 취약한 세콰이어 숲의 오 위 안에 드는 곳이라고 말했습니다. 자이언트 세콰이어 수종은 시에라 네바다 산맥의 서쪽 경사면에서만 볼 수 있는 나무들입니다. 지구상 최대 거목들로 고대의 생존 메커니즘에 따라 살고 있는 가장 오래된 식물 유기체로 알려져 있습니다. 북한은 핵 능력을 강화하고 미국의 안보 공약은 믿기 어려워지는 상황에서 한국이 자체 핵무장에 나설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하는 기고문이 월스트리트 저널에 실렸습니다. 케이비티비 전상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 발행인을 역임한 원로 언론인 개런 엘리엇 하우스는 한국이 자체 핵무장을 원할까라는 제목의 기고에서 동맹인 미국이 갑작스럽게 흔들리면서 한국으로서는 김정은을 억제할 다른 방법이 없다고 확신하게 될 수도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한국이 갈림길에 섰다면서 모든 방향이 막다른 골목으로 이어지는 것 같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와 함께 한국인 삼십오 퍼센트가 미국을 믿지 못할 동맹으로 보고 있다는 브루킹스 연구소의 조사 결과도 전했습니다. 하우스는 자체 핵무장이 해결책이라고 믿는 한국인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며 트럼프 대통령이 노벨 평화상에 대한 선망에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의 회담을 성사시키려고 연례 한미연합훈련을 취소할 수도 있다는 점을 많은 한국인이 우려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우스는 또 한국이 한반도 안보를 맡고 미국은 중국의 대만 공격 억제에 주력하는 방안이 최근 서울의 한 안보 컨퍼런스에서 논의됐지만 이 같은 방안은 내재적 딜레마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의 공격에 미국이 대응할 경우 북한이 한국을 위협하는 상황이 올 수 있고 미국이 대응하지 않으면 북한이 공격에 나설 수 있다는 겁니다. 하우스는 전문가를 인용해 북한이 앞으로 십 년 안에 핵무기를 육십 개에서 백오십 개로 늘릴 것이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반면 한국은 사십 개의 핵무기를 만들 원료는 있지만 핵 확산 금지 조약에 가입돼 있어 제조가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하우스는 설명했습니다. 그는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서방에 했던 것처럼 김정은 위원장도 핵 위협을 지렛대로 삼는 전략적 교훈을 푸틴 대통령과의 협력 과정에서 얻었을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전상입니다.
이어지고 있다. 내 손에서 가능성으로. 이어지고 있다. 가능성이 도전으로. 이어지고 있다. 도전이 성공으로. 피씨비의 능력이 나의 능력으로. 내가 만난 새로운 능력. 피시빌리티 피씨비뱅크.
프랑스 전역에서 정부의 긴축 정책에 반발하는 이른바 국가 마비 운동이 벌어졌습니다. 전국에서 십팔만 명 가까이 시위에 참여한 가운데 도로와 철도가 멈추고 곳곳에서 화재도 발생했습니다. 이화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비 오는 파리를 검은색 우산이 가득 채웠습니다. 도로와 학교 건물들이 봉쇄됐고 시위대를 막으려는 경찰과 곳곳에서 충돌이 벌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파리 시내 한 식당에서 불길이 치솟기도 했습니다. 현지 시각 십 일 프랑스 전역에서 정부의 긴축 재정에 항의하는 대규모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Voilà, alors on manifeste pour ça, pour, pour tout, l'augmentation et tout. Et il faut travailler plus pour gagner moins, c'est ce que j'ai marqué sur mon drapeau, mon gilet jaune.
시위는 사임한 바이루 총리가 공공부채 감축을 위해 정부 지출을 동결하고 공휴일을 줄이겠다는 긴축 재정안을 발표하며 촉발됐습니다. 당초 십 일 하루 국가를 마비시키자며 대형마트 불매 등 평화적 보이콧 방식으로 이루어질 예정이었지만 곳곳에서 충돌과 봉쇄가 잇따랐습니다. 프랑스 내무부는 전국에서 십팔만 명 가까이 시위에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백 명 가까이 체포됐고 시위 대응에 나섰던 경찰도 십여 명이 다쳤습니다.
Pour créer un climat insurrectionnel en France. Et donc nous y opposerons de toutes nos forces. Ils n'y parviendront pas.
앞서 예산안 갈등으로 마크롱 대통령의 여섯 번째 총리 바이루 내각을 의회에서 불신임한 야당은 새롭게 임명된 총리를 향해 경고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Le président de la République. Et si ce gouvernement entend là encore poursuivre la politique d'Emmanuel Macron, eh bien, il tombera et il s'exposera à la censure du Rassemblement national comme nous l'avons fait jusqu'à jusqu'à présent.
오는 십팔 일 총파업까지 예고된 가운데 프랑스 전국은 당분간 혼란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파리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이화진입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회원국인 폴란드가 자국 영공을 침범한 러시아 드론을 격추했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는 폴란드를 공격 목표로 삼은 적이 없다며 반박했지만 나토는 긴급 회의를 열어 방공망 강화 등을 논의했습니다. 박석호 기자입니다.
우크라이나와 가까운 폴란드 동부 비리키의 한 주택이 크게 부서졌습니다. 드론이 지붕으로 떨어진 겁니다.
Wybiegłem na dwór, na podwórko, patrzę, cały dach leży, we strzępach porozwalane to wszystko. Ech.
폴란드 정부는 현지 시각 십 일 러시아에서 발사된 드론이 열아홉 차례 자국 영공을 침범했다고 밝혔습니다. 세 대는 격추했고 네 번째 드론은 격추됐을 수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This is a threat not only to Poland. This new technology of the mass use of drones is a threat to all of the E U and NATO, and we need to face it together.
하지만 러시아는 폴란드를 공격 목표로 삼지 않았다는 입장입니다. 러시아의 동맹국인 벨라루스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드론 교전을 벌이다가 전파 방해로 경로를 이탈했다고 주장합니다. 이런 사실을 폴란드에 통보했다고도 했습니다.
Наши дежурные силы и средства обменивались информацией о воздушной и радиолокационной обстановке с дежурными силами и средствами Польши и Литовской Республики.
하지만 폴란드와 나토 국가들은 이번 공격을 러시아의 의도적 도발로 규정하고 나토 조약 사 조에 따른 긴급 협의를 열었습니다. 나토 조약 사 조는 안보를 위협받은 동맹국이 긴급 협의를 요청할 수 있다는 내용으로 나토 회원 여덟 개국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직후에도 이를 발동했습니다. 유럽은 방공망 강화 논의에도 착수했습니다.
It's dangerous. We condemn it. It's reckless. And we will reinforce where we need to NATO's air defence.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분쟁이 나토로 확산할 수 있다는 전망 속에 트럼프 미국 대통령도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게 무슨 일이냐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백악관 관계자는 미국과 폴란드가 이 문제를 논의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석호입니다.
미군의 최첨단 드론과 미사일 공격을 받고도 끄떡없이 날아간 정체불명 물체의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미 하원에서 어제 미확인 위성 현상에 대한 청문회가 열렸습니다. 에릭 버리슨 하원 의원은 이 자리에서 지난해 시월 삼십일 예멘 해안에서 찍힌 제보 영상이라며 미군의 드론 엠큐 나인 리퍼에서 촬영된 동영상을 공개했습니다. 공중을 빠르게 날아가는 둥근 물체를 리퍼가 뒤쫓다가 헬파이어 미사일로 타격했지만 이 물체는 마치 미사일을 튕겨내는 듯 보입니다. 또한 미사일을 맞았을 때 본체에서 파편이 떨어져 나갔으나 미확인 물체는 비행을 계속했습니다. 이 영상의 진위 여부와 촬영 시점, 위치에 대한 언론의 확인 요청에 미 국방부 관계자는 공유할 내용이 없다고 답변했다며 에이비씨 뉴스는 전했습니다.
So by reinforcing witness protection and by directing the relevant office to maintain confidential
한인 가정상담소 케이팸이 주최한 사십이 회 연례기금 모금 행사가 엘에이 다운타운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캐서린 염 한인가정상담소 소장은 이번 행사를 통해 한인사회가 보여준 따뜻한 후원이 모였다며 아태계 아동들에게 안정된 가정과 밝은 미래를 선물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케이팸 이사들과 한인사회 주요 인사들, 후원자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한인가정상담소는 한인사회 내 가정, 여성, 노인, 아동 등 다양한 계층을 대상으로 상담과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오늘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삼 일 연속 상승 모멘텀을 이어가는 데 실패했습니다. 나흘로 sell-off 모드에 돌입한 다우존스는 이틀간 상승했던 것의 칠십이 퍼센트를 반납했는데요. 나스닥은 사 일 연속 사상 최고치를 돌파했지만 초반 상승폭의 구십오 퍼센트를 없애버렸습니다. 반면 삼 일 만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에스앤피 오백은 삼 대 지수 가운데 유일하게 단 한순간도 약세로 꺾이지 않았습니다. 팔월 생산자 물가지수는 헤드라인과 근원 모두 예상치를 밑돌며 전월과 전년 대비 모두 하락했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 한 차례 이상 금리 인하 기대감이 확산됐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클라우드 수요 폭증으로 무려 삼십삼 년 만에 최대 상승폭을 기록한 오라클이 하루 종일 뉴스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그럼에도 매수 심리는 처음부터 제대로 자극되지 못했고 결국 투자 심리가 사자에서 팔자 쪽으로 꺾여버린 상황을 나타냈는데요. 그 결과 내일 소비자 물가지수의 결과에 따라 오늘보다 더 심하게 장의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다는 긴장감이 고조됐습니다. 지금까지 김지한이었습니다.
KBS America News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